오늘의 차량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진짜 현대의 마지막 로망, 그때 그 시절 현대가 뭔가 원가 절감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던 시절에 마지막 베스트 모델 차량 베라크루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이 국내에서는 되게 뭐 판매량도 저조했고 인기가 지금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해외에서는 아주 그냥 없어서 못 살 정도로 인기가 그렇게 많은 차량입니다. 왜냐? 그 정도면은 해외에서는 이 진가를 알아보고 있는 거지, 이 차량의. 색깔이 조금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쥐색, 쥐색깔 차량이고, 이게 연식이나 키로수가 있는 차량이죠. 연식이나 키로수는 십이 년식에 키로수는 이십만 키로, 그리고 어, 사고는 라지에이터 서포터 하나, 트렁크 교체 하나, 이렇게 앞 뒤로 단순 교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는 이 연식 대비는 참 나쁘지 않은 차량 같아요. 이게 차량이 사 더블유디 사륜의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모델 차량이고, 그렇기 때문에 전동 시트도 들어갑니다. 이때 십이 년도에는 사실 이렇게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나오는 정도로만 옵션이 들어가도 옵션이 좋은 차량이었다 라고 볼 수 있고, 이 차량이 뒷자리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 인승이 뒷자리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요 손잡이 버튼이 있다, 의자를 올리는 버튼이 있다 라는 거는 칠 인승. 어찌됐건 간에 얘도 수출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인데 칠 인승 모델은 더 인기가 많습니다. 구백구십에 주고 타, 타시다가 어, 나중에 몇 년 뒤에 파셔도 손해를 그렇게 안 보실 거예요. 근데 얘네가 사실 연식이 되게 오래됐잖아, 오진아. 근데 가격이 왜 안 내려간지 알아? 수출해서 그, 그만큼을 돈을 주니까 국내 시세가 내려갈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이 돈을 주고 수출이 하더라도 판매를 하고 탄다는 건 이 차가 그만큼 좋다라는 것 같아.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 어, 많지는 않다. 요거는 한 팔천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하실 수 있고, 전륜은 조금 더 많이 남았습니다. 만 킬로 타시는데 교체 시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외판 상태도 이렇게 고루 돌아봤는데 요런 틈, 약간 연식이 있으니까 요런 거 틈 살짝 있는 거 말고는 저 틈이 문제라고 말할 만큼 문제가 없어, 차가. 진짜 거기다가 이 차량이 또 장점이 있지. 수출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아까 말해줬잖아. 썬루프. 거기다가 전동 트렁크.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야. 자, 썬루프가 있고, 야, 이게 십이 년식이 이십만 킬로인데 이런 컨디션이 말이 되나 진짜로? 이거는 당연히 관리도 잘해, 잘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차 자체를 완성도, 완성도가 높게 파, 처음부터 완성도가 높게 나왔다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이렇게 보면 옛날에는 베라크루즈 옵션 들어가는 것들은 요게 들어갔어. 그래서 페달 위치 조정하는 게 있으면 옵션이 좋다라고 말을 했고, 그게 없으면 안 좋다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 제이비엘 스피커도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제이비엘 스피커도 들어가져 있고, 요때 당시에 제이비엘의 메모리에 요, 요 페달 요거에다가 파선, 아, 썬루프, 파선은 아니지, 썬루프 들어가 있으면 진짜 옵션 좋은 거지. 키도 스마트 키야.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순정.
아, 요거 순정으로 계속 아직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를 진짜 찾기가 쉽지 않은데, 사실 오래된 차들은 순정 그대로가 나는 더 좋은 것 같아. 거기다가 통풍 시트까지 있어. <laughs> 이천십이 년도에 통풍이면 많이 좋다. 그리고 커튼 에어백, 커튼 에어백, 여기 A, B, C pillar 에어백이 다 들어가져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사륜 차량이기 때문에 견인 방법, 요거는 사륜의 특권의 스티커죠. 아주 뒷자리도 제이비엘 스피커 들어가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뒷자리 통, 송풍구가 여름에 타보면 뒷자리 타시는 분들은 알 건데 이런 송풍구 하나하나가 되게 커. 근데 이런 거 봐봐. 천장에도 달려있고 사이드에도 달려있고, 이때는 진짜 원가를 그렇게 절감하지 않던 시절이야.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버튼 하나 이런 거 하나하나가 좋다. 요즘 거보다 솔직히 좋다. 그리고 이것도 뒤에도 에어컨 조절이 이렇게 들어가. 위치 다 조절할 수 있게. 운전석, 보조석 다 열선도 들어가고, 시가잭 부분도 있고, 이쪽은 뭐야? 어, 그냥 수납함. 이렇게 해서. 근데 베라크루즈가 되게 매니아층이 굉장히 깊은 차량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G 색깔의 이천십이 년 이십만 킬로 베라크루즈 모델을 시켜, 소개시켜드렸고, 판매하는 금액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실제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쪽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차량, 연식 좋은 차량, 키로수 많은 차량, 키로수 적은 차량 전부 다 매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카플렉스 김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궁금하면 불러줘요 카플렉스. 중고차 어려우면 맡겨줘요 카플렉스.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대형차도 뭐든지 자신있죠. 중고차는 카플렉스.